왜냐면 난 월세를 내니까.
아, 와,
예, 나는 여기를 공간을 사용료를 내고 있는데 여기를 놀리면 안 되잖아요.
아, 지극히 현실적이시네요.
예, 예.
그럼 이제 어쨌든 지금 이제 공방 홍보도 운영에 있어서 중요한 중요한 측면이 많잖아요.
예, 네, 네, 네.
혹시 에스엔에스는 어떻게 관리를 하시나요?
지금은 이제 인스타 위주로 하고 있고, 근데 그것도 조금 요즘에 생각이 드는 게, 물론 이제 SNS 활동을 빠질 수 빠짐없이 해야 되긴 하지만, 음, 저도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은 내가 어떤 색깔을 갖고 SNS 활동을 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내 거를 어떻게, 어떤 걸 홍보를 할 것인가가 일단 먼저 자리 잡고서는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개성이 강한 분들을 보면 어, 뭔가 그분들의 색깔이 딱 그거에서 프로필로 이루어져요.
음, 아, 음,
음, 그래서 인스타가 내 프로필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러니까 뭐 에스엔에스가 내 프로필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이제 어, 뭐 그냥 내 일상을 그냥 공개할 건가. 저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막 깨 좀 깨닫고 인생을 좀 갖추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음, 음,
그런 거를 애초부터 좀 잘하신다고 하면 조금 SNS 마케팅을 하기가 좀 쉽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우크반이라는 계정과 제 계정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두 계정을 같이 운영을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블로그와 인스타 중에서 고객의 반응도가 빨리 빠르거나 아니면 뭐 디엠 같은 걸로 고객 문의가 오는 쪽이 블로그가 많았어요? 인스타가 많았어요?
네이버 이제 블로그 보고 많이 오시는 것 같은데 제 블로그가 아니라 이제 체험단들 블로그나 어, 그렇게 계속 와요.
네. 음, 그러면은 혹시 광고 대행을 맡겨보신 적은 있으세요?
어. 항상 맡기죠. 빼, 빼먹을 수가 없죠. 어.
<laughs> 광고 대행 쪽으로 통해서 보니까 체험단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자단?
음, 음.
이런 게 어느 정도 반응 유입이 있을까요?
되게 그래도 효과는 많이 본 것 같아요. 어. 그 체험단 분들이 오면은 저는 똑같이 가르쳐요.
음,
그것들이 다 고스란히 체험단 그 블로그에 녹아, 녹여져서 아마 그 효과를 좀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체험단이 고객이라고 생각하고 수업을 했어요. 왜냐면 내 수업을 하는 게 수업도 안 하다 보면은 이게 실력이 줄거든요.
음,
수업하는 그 스킬도. 그래서 그걸 잃지 않으려고 일부러 체험단을 막 여섯 명, 막 없으면은 막 한 달에 이십 명씩 막 해가지고 계속 수업을 했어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계속 막 그걸 계속 유지를 했죠.
음,
그 텐션을 계속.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던 목공방에 관심 있고 내가 진짜 나만의 공방을 차리고 싶다. 그러면 그들이 지금 이 시국에 창업을 한다면 홍보 체험단 하는 걸 추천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네. 왜냐면 창업을 하고 나서 본인이 혼자서 다 해봐야 돼요.
음,
블로그도 해보고 에스엔에스도 해보고 다 해보고 한 몇 개월 지난 다음에 이제 체험단을 꾸리고 뭘 해야지.
처음부터 한다는 아닌 것 같아요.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
음,
이 어쨌든 공방을 공방을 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사업이라 사업이기 때문에 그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처음부터 뭐 이렇게 돈으로 막 시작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다 경험을 하고 내가 다 하고 나서 뭐를 해야지.
음.
예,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